네, 실시간 방송하다가 와이파이를 껐더니 바로 터지는 사태가 발생해서 그 뒷부분 얼마 안 남았는데 그거만 찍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그거 이어서 이렇게 녹화본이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향카네이션 작은 사이즈 가격은 3,500원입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색깔은 한 가지는 아니고요. 요런 연한 분홍, 그 다음에 요런 진한 분홍. 진한 분홍은 꽃망울이 일반 연한 분홍보다는 조금 작습니다. 요거는 페만이라는 카네이션이고, 네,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빨간색, 네, 카네이션. 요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색깔이 있어요. 연한 분홍, 진한 분홍, 그 다음 빨간색. 가격은 다 3,500원입니다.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바베나 어제도 찍어봐 드리긴 했지만 요거 15cm 화분에 있고 가격은 7,000원짜리. 네, 실방이 터져서 몇 개 못 찍은 거는 요렇게 찍어서 그냥 업로드를 해드리면 그냥 따로 보시는 것도 괜찮다. 에이, 뭐 끝났는데 뭘 또 찍어 올리냐, 올릴 거 없다, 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어느 쪽에 의견이 치우치는지 따라서 갑자기 터지게 돼서 한두 개 못 찍은 거는 이렇게라도 찍어서 올릴지 말지를 제가 또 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진한 색. 햇살이 지금 엄청 좋아가지고 굉장히 뜨겁습니다. 아까도 실방 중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오늘 나가실 때 뜨겁다는 거 참고하셔서 얇은 옷으로 긴팔을 입는 걸 추천드려요. 반팔 입으면은 살 까매집니다. 시가처럼. 예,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바베나, 입고 영상처럼 말고 그냥 실방처럼 쭉 이어가면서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쿠페아, 또 가격은 2,000원. 예, 그리고 입고 영상에도 찍어봐 드렸지만 로벨리아 청보랏빛으로 이렇게 피고 있고, 예, 그늘에서 보면은 이렇게 약간 파란빛이 돌죠. 하지만 이렇게 해 있는 데서 보면 약간 보랏빛으로 보이고 이런 식의 색감. 근데 실물로 봤을 때는 거의 저 색감이 맞습니다. 화면에 비춰지는 색으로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보이는데 거의 이런 보랏빛은 아니고 남색, 파랑색에 더 가깝습니다. 이렇게 보면 계속 보라색처럼 보여요. 네, 로벨리아 노지에서 월동 안 되고 실내 월동이고 10cm 화분에 있는 건 가격 2,500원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사피니아. 네, 댓글 같은 거 쳐도 여기는 실방은 아니기 때문에 읽을 순 없어요. 꼬미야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<laughs> 여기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로벨리아. 아까 10cm는 2,500원이었죠. 15cm 화분에 있는 건 가격 8,000원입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는. 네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라난크러스 많지는 않고요. 거의 붉은색 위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15cm 화분에 있는 루피너스.
네, 꼴랑꼴랑꼴랑꼴랑꼴랑 뽁뽁뽁뽁 올라왔고, 그 다음에 후쿠시아 어니 어제 입고 소식에도 찍었지만 10cm 화분에 있는 거 가격 2,000원씩 나가고, 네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후쿠시아 에나벨 3,500원. 꽃이 월등 어니보다 크죠. 가격은 3,500원입니다. 둘 다 화분은 10cm 화분이에요. 네, 꽃 한 번에 보여드리면 요게 이제 훨씬 크죠. 네, 어니는 요만했습니다. 네, 요거는 쪼꼬미, 요거는 좀 큰 거, 색감은 다르다는 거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하이라이트 저쪽 다알리아 보여드리러 가기 전에 여기 데모로 호세카, 아까 옥상에서 키우면 어떤 꽃이 좋냐고 하신 분 계셔가지고 잠깐 보여드리면 요런 데모로 호세카나, 네, 색감도 굉장히 쨍하고 가성비도 좋거든요. 10cm 포트에 들어있는 게 한 포트에 2,000원이니까 요런 거 2,000원짜리 하나 심어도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반복합니다. 네, 요런 것도 있고 색감. 그 다음에 요런 풍차 개구리 발처럼 특이하게 자라는 데모로 호세카입니다. 요것도 다 색감만 다른 거예요. 그 다음에 목마가렛은 저쪽에 있어서 좀 멀어서 오늘은 건너뛰고 여기 다알리아까지만 찍고 끝내려고 하는데 앞에 가자니아가 또 제 발길을 잡아서 가자니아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2,000원 나가고, 일반 가자니아는 좀 더 꽃이 크고, 예, 해가 있으면 벌어졌다가 해가 없으면 아물었다 하는 건데, 예, 주황색, 노란색 위주가 많은데 요런 아이보리 계열로 이렇게 들어왔어요. 가자니아가 주목과 비교하면 꽃이 굉장히 작죠. 거의 백일홍급으로 작습니다. 요 백일홍 보면은 백일홍이 이렇게 자색으로 된 게 있는데 요거랑 비슷할 정도. 그 다음에 다알리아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요 색입니다. 살몬색 비슷한 주황빛깔이 들어왔는데 요런 색은 저희 가게 또 처음 들어온 것 같아서 요 색을 찍어봐 드리려고 그랬는데 찍지를 못하고 방송이 터져버렸네요. 네, 10cm 화분에, 아 죄송합니다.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다알리아의 가격은 한 포트에 6,000원입니다. 네, 요거랑 그 다음에 빨간색 여전히 시뻘건색 이렇게 빨갛게 나오고 있고, 가격은 다 똑같아요. 색상만 다른 거고 15cm 화분에 들어있고 요것도 가격은 6,000원입니다. 네, 이렇게 찍으니까 방송이 터질 걱정은 없어서 편하긴 한데 하여간 수다가 없으니까 심심합니다. 꼬미야님. 네, 왜 자꾸 들먹여 꼬미야만 막 그러겠죠 또. 네, 15cm 화분에 있는 네, 요런 노란색, 요것도 가격 6,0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요렇게 투톤으로 나오는 거, 예, 주먹과 비교해도 주먹보다 조금 작고, 요거 역시 15cm 화분에 들어있고, 예, 기럭지가 조금 길기는 하지만 요것도 가격은 죄송합니다. 6,000원입니다. 6,000원. 예, 15cm가 다 6,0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연꽃 같은 색으로 되어 있는 요런 색도, 요거는 주먹보다 크죠. 제 주먹보다도 굉장히 큽니다. 하나가. 그죠? 내일 이제 비 온다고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 또 꺾어 가지고 귀에 하나씩 꽂고 다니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겁니다. 요런 빨간 꽃도. 그죠? 요런 거 하나 딱 꺾어 가지고 로원이랑 내일 하남 스타필드 갈 때 꼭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인싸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는 달리아. 예, 이렇게 하고, 예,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방송을 종료하고 싶었는데, 예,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내일 목요일은 뭐 따로 방송이 있는 날은 아니니까 금요일날 경매 식물 입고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5월 5일 경매합니다. 네, 5월 5일 경매하니까 경매 입고 소식으로 그날 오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! 죄송합니다. 무화과 하나만 더 찍고 <laughs> 마무리 짓게요. 죄송합니다. 네, 끝난 줄 알았찡! 라고. <clears throat> 네, 무화과. 네. 무화과 가격은 10,000원이고요. 어저께 입고 소식에 찍었던 것처럼 이렇게 목대가 하나 된 거 삽목둥이로 이런 식으로 하나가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. 요거의 가격이 10,000원이에요. 예. 예, 어디 가서 또 와, 무화과 꽃은 예쁘게 피나요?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. 식물튜브 구독자님들은 절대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예. 한자 그대로 풀이가 없을 무, 꽃, 화, 과일 과자잖아요. 꽃이 없이 피는 과일입니다. 열리는 과일. 다른 거는 원래 꽃이 폈다가 수정이 돼서 과일로 달리는데 무화과는 꽃도 안 피고 바로 그냥 과일이 달려버려요. 그래서 무화과입니다. 예, 어디 가서 예, 무화과 꽃 얼마나 예뻐요? 흰색 꽃 피나요? 뭐 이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식물튜브 구독자님들은. 예, 여기에 이렇게 꽃이 안 피고 벌써 열매가, 예, 제 손가락에 달린 게 요게 열매예요. 꽃도 안 폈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열매가 달려서 나중에 엄지손가락만한 요 정도의 열매가 달리는 무화과입니다. 남부수종이라 중부에서는 그냥 노지 활동은 힘들고 감싸주셔야 가능합니다. 예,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구독자님들 혹은 구독을 안 하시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빠이빠이.